오늘은 참 안타깝고 열받는 사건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뉴스를 보면서 정말 남일 같지 않고 열받아 복장이 터질 듯 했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작년 서울의 한 요양원에서 식사 시간 도중 요양보호사가 떠먹여주는 죽을 먹던 노인이 죽이 목에 걸려 사망한 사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요양보호사와 요양원 운영자는 업무상 과실치사, 즉 말이 좋아 과실치사지 살인이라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더불어 노인학대까지 뒤집어 썼습니다. 한번 자세히 파헤쳐보고 시설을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이나 종사자분들이 다시는 이러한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고 잘못된 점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속의 요양보호사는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당했고 얼마 전 과실치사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잘못되었는지, 뭐 때문에 어르신이 사망까지 이르런지 아시겠습니까? 우선 뉴스 기사를 보시죠. 요양원에서 죽을 먹다 할머니가 숨졌다. 요양보호사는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되었고 씨씨티비가 있었기 때문에 잘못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래서 국회는 요양시설 내 씨씨티비 설치 의무화를 검토 중이다. 뭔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계속 보시죠. 검찰과 지자체는 요양보호사와 요양원 운영자를 기소하고 노인학대를 적용했다. 입소자 이 점 오 명당 한 명의 요양보호사를 두는 현행법상 한 사람만으로 계속 한 사람의 어르신만 쳐다볼 수 없고 당장 요양보호사를 늘리기도 쉽지 않으니 씨씨티비 설치를 의무화시키는 방안이 검토 중이다. 여러분, 이상한 거 못 느끼십니까? 아니, 본 사건에서 어르신이 왜 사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이런 심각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한지 핵심이 없고 초점은 온통 씨씨티비 설치를 의무화시켜야 한다는 엉뚱한 얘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기사의 마지막 내용을 보시죠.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발언한 내용으로 역시 장기 요양기관에 씨씨티비 설치를 의무화해야 한다는 말로 마무리됩니다. 요양원 사건을 이슈화하여 법안 발의 실적 쌓기가 목표인 건 아닌지 하는 합리적 의심이 드는군요. 역시나 이 기사에도 문제 해결에 대한 핵심이 없고 전혀 도움 안 되는 씨씨티비 얘기만 합니다. 현재 요양원은 씨씨티비가 의무나 다름없습니다. 노유자 시설로 건축 용도 변경 허가를 받을 때 방범과 관련하여 씨씨티비 도면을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요양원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씨씨티비를 알아서 설치합니다. 설치를 안 했다가는 일부 몰지각한 보호자들에게 온갖 누명을 쓰고 노인학대 범죄자로 누명 쓰게 될 게 뻔하니까요.
즉 마치 뭔가를 숨기기 위해 요양시설 운영자들이 씨씨티비 설치를 안 하고 있다는 이런 식의 보편화는 굉장히 잘못되고 위험한 여론몰이입니다. 단언컨대 설치하지 말라고 해도 운영자 및 종사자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설치할 것입니다. 또 기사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특히 노인학대 가해자 중 요양원 등 관계자 비중이 두 배 증폭했다. 이건 도대체 뭘로 조사한 건지 궁금하네요. 제가 운영하던 시설에도 노인학대 조사를 나온 적이 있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루 종일 종사자들이 하는 태도와 말투를 지켜보다 자기들끼리 가서는 마음대로 결론을 내립니다. 제 시설의 한 요양보호사가 평소 더 친분 있고 애정 깊게 지내는 어르신과 부모 자식처럼 웃으며 대화나는 내용을 적어가서는 정서학대라고 주의 판결을 줬습니다. 아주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었죠. 대화 내용인즉슨 요양보호사가 부드럽게 웃으며 어머니 우리 간식 먹자 라고 한 것을 당연히 어르신도 평소와 다름없이 살갑게 응 그래 하고 받아서 드셨거든요. 근데 이걸 보고 있던 현지 조사를 나온 그 사람들이 이게 정서학대라는 겁니다. 진짜 또라이 아닙니까? 이게 어디가 학대입니까? 요양보호사가 말끝에 요자를 안 붙였기 때문에 정서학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걸 정서학대라고 판정하는 것들은 지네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반드시 무조건 요자와 다나까식 존칭어를 쓰고 있을까요? 결코 절대 안 그러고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그렇다면 그것들의 논리대로라면 지들 부모에게 정서적 학대를 항상 하고 있는 패륜아들이겠군요. 현실이 있다입니다. 여러분, 진짜 탁상 행정이 넘쳐나고 아무런 자격도 없는 인간들이 전문가랍시고 자기들끼리 조직과 규율을 만들어 무턱대고 자기들만의 잣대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작 노인의 수발 한번 들어본 적 없는 것들이 전문가라고 떠들며 진짜 남의 부모 똥오줌 닦아가며 욕먹고 얻어맞으며 힘들게 일하는 종사자 및 운영자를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부 그런 건 아니겠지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전부 그러지 않더라도 단 한 번만 그런 일이 있어도 잘못인 것입니다. 본 사건에도 결국 요양보호사와 요양원 운영자 둘 다 업무상 과실치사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업무상 과실치사는 중죄에 해당하며 오 년 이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집니다. 물론 이후로도 앞으로 요양시설에 취업하거나 요양시설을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건의 자세한 경위를 재판을 분석한 법률 전문가의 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한 어르신은 치매가 심하여 의사소통이 안되고 혼자 거동 및 식사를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입소를 했습니다. 당일 요양보호사가 여긴 밥이라고 되어 있으나 죽입니다. 죽을 떠먹이는 중 사레를 걸려서 등을 두드려줬고 기침이 멈추자 다른 어르신 식사 보조를 위해 그 어르신 앞에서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리곤 다시 케어하러 왔을 때 노인이 캑캑거리며 숨을 제대로 쉬지 않아 석션과 하임리히법 같은 제대로 된 응급처치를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안타깝게도 숨졌고 사인은 음식의 기도 폐쇄였습니다. 자, 근데 판결의 원인이 된 이 마지막 문장이 참 어이없는데요. 사망의 직접 원인이 될 만한 다른 질병은 없었다. 즉 그냥 밥 먹다 음식이 목에 걸려 죽었는데 그 음식을 먹인 게 요양보호사니까 요양보호사 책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더불어 애꿎은 요양원 원장도 같이 과실치사로 인정이 됐고요. 왜 이 부분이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냐면 연하장애에 대한 기본적 지식과 인식만 있었어도 이 사고는 안 일어날 수 있었으며 과실치사라는 판결이 안 나왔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이 오늘 영상의 핵심이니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연하장애가 뭔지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연하장애는 뇌졸중, 파킨슨 등 각종 노인성 질환과 치매 그 자체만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병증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다가 사레에 걸리는 것은 음식이 입을 통해 식도가 아닌 기도로 넘어가기 때문에 기도로 넘어간 음식을 다시 뱉어내기 위한 보호작용입니다. 그러나 노인분들은 이 보호작용이 약해지거나 상실하여 음식이 기도로 흘러들어가고 결국 당장 숨이 막히지 않더라도 흡인성 폐렴을 유발해 사망과 연계되는 아주 무서운 증상입니다. 또 어떤 요양원이든 반드시 다수의 어르신들이 이런 상태에 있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연하장애 환자 치료는 주로 작업치료사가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대부분 노인성 질환이 그러하듯 기능 완화 정도만 가능할 뿐 치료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예방이 가장 중요하고 보상적인 대처 방안을 적용하는 것이 최상입니다. 작업치료 국가고시 시험 문제에 단골로 등장하는 것이 바로 연하장애 환자의 식사 시 바른 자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환자는 의자에 허리를 곧게 펴 직각으로 앉고 절대 뒤로 눕거나 젖혀진 자세를 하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삼키는 동안 턱을 당기는 자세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친턱이라 그러는데요. 가운데 그림처럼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것이 아니라 턱을 끌어당길 수 있도록 손으로 잡아주거나 목 뒤에 베개를 받쳐 고개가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식도보다 앞쪽에 위치한 기도를 좁힘으로 음식이 기도로 새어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고 뒤에 위치한 식도는 넓어져 음식이 잘 들어가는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영상을 보실까요?
어떻습니까? 할머니의 고개가 뒤로 젖혀지고 있습니다. 또 이 어르신은 평소 죽식을 드시고 사레에 자주 걸렸다는 것으로 보아 분명 연하장애가 있습니다. 그것도 중증 이상으로요. 이미 입을 통한 식사가 아닌 콧줄을 삽입해 경관식으로 식사를 대신했어야 할 정도라고 판단되는 상황입니다. 거기다 인지도 없어 음식을 완전하게 씹고 조절하는 능력도 없습니다. 만약 요양보호사들이 지속적으로 보건복지부로부터 보수교육을 의무로 수료하고 그 교육 안에 이러한 연하장애와 자세교육만 제대로 받았어도 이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런 어르신은 반드시 베개를 등 뒤에 끼워 목과 뒤통수까지 받쳐 고개가 뒤로 젖혀지지 않도록 한 후 식사를 드려야 합니다. 일 대일 간병이 아닌 이상 요양보호사가 한 어르신만 계속 쳐다보며 식사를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적어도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이런 자세라도 안전하게 잡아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즉, 이런 사고의 예방은 시설 관계자들을 범죄자로 확증시키기 위한 씨씨티비 설치 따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국가 차원의 전문적인 보수교육 제공과 자격증을 취득한 요양보호사들로 하여금 그 자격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노력의 장을 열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요? 평소에도 죽을 먹으면서 사레에 자주 걸리고 중증 연하장애에다가 음식이 목에 걸린 경우가 예전에도 있었는데 또한 요양원 측은 즉각 응급조치를 시행하고 요양보호사 적정 인원수 및 관련 법령을 준수한 것으로 확인까지 되었는데도 결국 운영자 요양보호사 모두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노인학대범이 되었고요. 법원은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요양원 운영자가 식사 제공 시 전 과정을 관찰하고 비상 상황에 대처할 인력을 따로 배치했어야 한다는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법적으로 인력을 다 지켰는데 뭘 더 어쩌라는 거죠? 이런 식의 판결이 나오면 요양원은 앞으로 연하장애가 있거나 낙상의 위험이 있거나 음식이 걸릴 위험성 등 조금이라도 있는 어르신은 안 받고 골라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모든 탓을 요양원으로 돌리면 누가 케어를 할까요? 보건복지부는 제대로 된 보수교육도 의무화 안 시키고 제공도 안 하고 뉴스 기사나 국회는 사건의 예방을 위한 해결책은 생각하지 않고 책임을 묻기 위한 씨씨티비 설치 의무화나 주장하고 앉아 있습니다. 보호자는 이런 중증 상태를 알면서도 어차피 치료가 안 되는 병원이 병원이 아닌 요양원에 맡기고 있는 실정이고 콧줄을 끼워야 한다고 설명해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중증 환자 같다며 보기 싫다는 이유로 거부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요양원 잘못입니까? 정말 저 요양원 원장과 요양보호사가 살인자이며 노인 학대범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 그렇다고 생각하신 분이 있다면 제 채널에서 나가주십시오.
분명 시설 측의 잘못도 있습니다. 부주의가 있지요. 위험한 어르신일수록 더 지켜보고 스스로 공부하여 전문적인 지식을 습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원이 못하면 대표가 노력하여 직원을 가르쳐야 할 의무도 있습니다. 보호자에게 강하게 권유하여 병원 의료 조치를 권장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부주의했던 건 사실입니다. 다만 제가 화나는 것은 언론과 국회 모두 사고의 본질과 해결 방안이 아닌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고 보도된다는 것이 답답할 뿐입니다. 또한 장기요양보험제도가 도입된 지 십삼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까지 요양시설 종사자의 전문적인 교육의 기회와 제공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문제가 생기면 모두 운영자와 종사자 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가온 고령화 시대, 더 안전하고 전문적인 어르신 보필을 위해 업계 종사자 여러분과 관계정부기관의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